늘 그랬듯이 영어로는 어머, 지금 보니까 당신은 그동안 전혀 뭐뭐를 하지 않았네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문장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 그동안 운동 하나도 안 했구나 라고 할 수도 있겠고, 나이를 하나도 안 먹었네 라고 할 수도 있겠고, 변하질 않았네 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모든 상황에서 바로 you haven't at all, you haven't at all 이 패턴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 전혀 운동을 하지 않았군요 라고 한다면 you haven't worked out at all. You haven't worked out at all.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그동안 전혀 준비를 하지 않았군요 라고 한다면 준비하다가 prepare, prepare 이잖아요. 그런데 haven't prepared 이렇게 have not과 같이 올 적에는 뒤에 오는 동사가 과거 분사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have not 혹은 haven't prepared가 아니라 prepared가 되는 거죠. 그래서 you haven't prepared at all. You haven't prepared at all 이라고 하는 거죠. 과거 어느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안 해오고 있군요. 이런 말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았군요. You haven't studied at all. You haven't studied at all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좋은 말도 해볼까요? 전혀 변하질 않았네요. You haven't changed at all. You haven't changed at all. 어쩜 이렇게 안 변했을까? You haven't changed at all. 좋은 뜻으로 하는 말일 수가 있겠죠. 당신은 전혀 뭐뭐를 하지 않았군요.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예문 남겨주세요. 당신은 어떠어떠해 보이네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You look, you look 다음에 형용사를 이어 말하면 되겠죠. 정말 좋아 보이세요. 건강해 보이세요. You look great. You look great. 이렇게 말하는 거 아주 간단하면서 언제 말해도 좋은 그런 말이 되죠. You look great. 이번에는요. 오늘따라 무척 행복해 보이시네요. 기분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라고 한다면 you look 매우 행복한, very happy 해도 되고 quite happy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Quite, Q-U-I-T-E로 쓰게 돼요. You look quite happy, especially today. You look quite happy, especially today. 특히 오늘따라, especially today. 자, 이번에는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젊어 보이네요 라고 한다면 그 어느 때보다도 라는 말은요, than ever, than ever를 뒤에 붙이면 됩니다. You look younger than ever. You look younger than ever 라고 하시면 되고요. 늘 그랬듯이 아주 활기차 보입니다 라고 한다면 you look so bubbly. You look so bubbly as ever.
You look so bubbly as ever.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늘 그랬듯이 라는 말은 그렇다면 그렇죠. As ever에 해당하는 말이 되겠죠. Bubbly라는 말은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거품이 막 뽀글뽀글 하는 것처럼 아주 기분이 좋아 보이고 활기차 보인다는 뜻이 됩니다. You look so bubbly as ever. How do you look today? 여러분은 오늘 어떻게 보이시나요? 문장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